안녕하세요. 디일렉 이수환입니다. 오늘 목요일 라이브 시간인데요. 아, 첫 번째는 어, 게임 담당하고 있는 김성진 기자와 게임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위메이드 아, 레전드 오브 이미르라는 어, 게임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좀 하실 텐데 어, 어떤 게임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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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엠엠오알피지고요.
아, 엠엠오알피지.
네. 엠엠오알피지는 이제 흔히 얘기하는 리니지 같은 예, 대규모의 이용자들이 넓은 필드에서 던전도 가고 보스도 잡고 그런 장르입니다.
네, 리니지류. 음. 네.
네.
어, 게임이 이번에 나온 건가요? 아니면 앞으로 출시할 그런?
네, 오늘 열두 시에 출시를 했고요.
어, 오늘 출시한 거군요.
네, 네.
따끈따끈한 게임인데, 어, 좀 간단하게 좀 더 좀 얘기를 더 해주시죠.
네.
어떤 좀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게임인지.
지금 이제 이 게임이 조금 주목이 되는 이유는, 어, 좀 블록체인 기술을 많이 접목을 해서 기존의 엠엠오알피지 문법하고 좀 다른 개념을 많이 공개를 했거든요.
네. 네. 예. 네.
예, 그래서, 어, 뭐, 과거에, 과거라고 하긴 그렇고, 이 사람들이 이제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한국형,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수형인데, 엠엠오알피지는 너무 뻔하다.
네.
그리고 돈이 너무 많이 든다.
음.
그리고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
네.
그리고 나서 또 뭐 특별히 남는 게 없다.
남는 게 없다.
네, 아이템 거래로 그냥 자산만 유지된다.
아.
네, 이런 좀 이제 비난을 많이 하거든요.
음.
근데 거기에서 이제 위메이드에서는 이제 박관호 의장이 직접 대표로 취임하면서 이제 새로운 개념을 좀 도입을 많이 하겠다 얘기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 전에 나이트크로우로 이제 블록체인 게임으로 재미를 좀 본 회사고, 그렇다 보니까 이 노하우가 쌓여서 이 차기작 레전드 오브 이미르도 이제 원래는 일반 버전, 그 다음에 블록체인 버전 따로 따로 내려고 했는데, 아예 그냥 거의 합쳐진 형태로 지금 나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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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합쳐진 형태로.
예, 완전히 합쳐지진 않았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새로운 개념 엔에프아이라는, 이건 위메이드에서 만든 개념이거든요.
음. 네네.
원래는 엔에프티로 이제 약간 유행이 됐었던 코인 쪽에 엔에프티에서 이제 변형이 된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이제 T가 이제 아이템입니다.
네. 음.
엔에프티는 토큰이었는데, 이제 엔에프티라는 개념으로 게임 내의 어떤 그 고가의 아이템, 희귀 아이템을 엔에프, 그러니까 블록체인 기술 접목해서 그 투명하게 다 그 생성이나 예, 거래나 이제 소유자까지 사실 나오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뭐 그런 거 하겠다. 아.
이제 실명은 아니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다 하겠다.
네. 음. 네.
이제 그리고 이제 게임 내 재화를 그 발행을 일정 부분 한계를 둬서, 그 원래는 게임 내 재화라는 거는 무한대로 발행이 되거든요.
음.
예.
뭐 그렇죠.
근데 이제 이 게임에서는 이제 캡을 두는 거죠. 한계를 둬서 더 이상 발행되지 않도록 하겠다.
음. 하겠다. 좀, 좀 뭐 게임 내의 경제 시스템을 좀 투명하게 어, 가져가겠다라는 것인데, 어, 어떻게 보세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이,
이 게임 성공할까요?
일단, 네, 저, 이제 방금 이제 좀 하다 왔는데, 열두 시, 열두 시 오픈했으니까.
해보셨어요? <laughs> 어떠셨어요? 어떠, 어떠세요? 네, 어떠셨어요?
어, 초반은 기존 게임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음,
예, 뭐 굉장히 다르거나 참신하다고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유저들 반응도 지금 막 좋진 않아요.
네. 네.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이게 보니까 제 기억이 좀 나는 게, 뭐, 예, 과거에 독자 엔진 쓰던 게임들이 이제 많이 이제 범용 엔진으로 많이 넘어와 있고, 언리얼 엔진 이용해서 과거에 이제 약간 그 기시감이 좀 든 게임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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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라나도 에스파다, 뭐 굉장히 저도 기대를 많이 했던, 어, 게임이었는데, 어, 게임성이, 게임의 기본적인 건 뭐 게임성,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참신한 시스템, 뭐 접근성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별로 좋은 평가가 안 나오는데, 이거는 뭐 어떻게 좀 얘기를 좀 분석을 해야 될까요?
네. 네.
이거는
그러니까 좀 뻔하다는 얘기고, 쉽게 얘기하면, 예, 쉽게 말씀드리면 뻔하다.
아, 뻔하, 뻔하다. 네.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정말 뛰어난 그래픽이라고 보기 좀 힘들다.
아, 요즘 워낙 게임들이 워낙 좋아가지고요.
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네, 그렇다고 해서, 어, 좀 획기적인 어떤 시스템을 기대를 했을 수는 있는데, 이제 사실 위메이드에서 얘기한 거는 경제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게임 후반부로 좀, 후반부로 좀 가봐야 되는 거죠.
네. 네. 음, 실물 경제 같은 느낌이네요.
이 지금 위메이드가 강조한 것들은 예, 좀 후반부로 좀 가봐야, 예, 거기서 이제 조금 차별화가 나오는 거고, 게임 초반은 지금 뭐 유저들이 와 대단하다고까지는 하지 않고 실제로 <laughs> 주가가 좀 떨어졌거든요.
아, 뭐 가면, 가면은 가봐야 할 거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주가가, 그래서 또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랬는데, 어휴, 뭐 지금 주식 반응이 안 좋습니다.
<laughs> 열두 시 오픈하자마자. 예.
지금 뭐 세 시 이제 장 끝났는데 결국 약간 이제 보합, 뭐 처음에는 좋게 출발하다가 출시하니까 팍 떨어졌거든요.
예. 네. 그, 예. 아홉 시에 올랐다가 <laughs> 열두 시 오픈하자마자.
예, 오전에는 그렇다가 게임 오픈하자마자 팍, 팍 떨어졌는데, 근데 이 게임 배경을 보니까 그 박관호 회장의 이제 복귀작인데 사내에서도 굉장히 심혈을 기울였을 것 같은데 이런 반응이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좀 실망하고 있지 않을까요?
예. 예. 의장님, 네. 예. 이게 게임 개발 사실은 엠엠오알피지는 보통 한 삼, 사 년 개발해야 되고, 박관호 의장님이 작년에 이제 취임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실무로 복귀하고 나서 이제 그 보신 거니까 게임을 어떻게 보면 짧은 기간 안에 게임을 막 다 바꿀 수는 없어요.
네. 음. 네. 음.
특히 엠엠오알피지는.
뭐 게임, 뭐 모르겠습니다.
예.
그 저기 뭐야, 보통 이런 엠엠오 저는 이제 그 뭐 유저들 반응도 반응이지만 그냥 그 업계 관점에서 봤을 때 이 게임의 성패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시점은 어느 시점이 될까요?
네. 네.
앞으로?
이제 제 생각에는 엠엠오알피지이기 때문에 한 달은 봐야 되고, 예.
네. 한 달. 한 달. 음.
초반은 사실은 하루 이틀 만에 이제 유저들의 반응이 중요하긴 하-, 합니다.
아, 뭐 초반 입소문 많이 잘 타는 게 중요하니까.
예, 당연히 중요하긴 한데, 이제 위메이드에서 얘기한 차별화 포인트, 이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엔딩 컨텐츠에 가깝기 때문에 끝에 가야, 이제 후반에 가야 그때 다른 게임하고 다른 점이 이제 체감이 될 거라는 거죠.
음, 음. 네. 뭐 그렇죠. 어.
네, 그렇게 기획을 했고, 예.
기획을 했고.
그래서 뭐 지금 뭐 자동 사냥으로 뭐 뻔하다는 얘기가 지금 굉장히 많긴 한데, 어, 그거부터 다르게, 다르게 나오려면은 애당초 처음부터, 처음부터 기획을, 예.
음. 음. 아니 이제 이게 아, 뭐, 뭐 첫 단추를 잘 먹겠는데 중간에 뭐 선장 바뀌었다 그래가지고 바꾸긴 힘들고, 이제 결국 말씀하신 거는 한 달 정도 지나봐야 이게 실패인지 평탄지 뭐 성공했는지 실패 뭐 그걸 좀 가늠해 볼 수 있다 일 텐데, 아무튼 초반 분위기는 안 좋다.
바꾸긴 힘들어요. 예, 바꾸긴 힘들어요. 예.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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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좋지는 않고요.
어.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운영 시스템, 운영 서비스에 의해서 좀 달라질 수는 있는데, 예를 들면은 스마일게이트 로드라인도 처음에는 정말 평가가 안 좋았어요.
네. 네. 음, 아.
처음에는.
이렇게 초반 평가 안 좋다가 좀 역변, 역, 뭐 역성장한 뭐 그런 케이스가 좀 있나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 온라인 게임은 특히 업데이트, 패치, 그 시스템 조정하고, 밸런스 조정, 그다음에 유저들이 불만 사항을 빨리 해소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게 조금 좀 지표가 올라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사실은.
음. 네네. 빨리. 아, 네. 아, 이제, 어, 서비스 기획과 개발팀은 앞으로 한 달 동안, 어, 진짜 집에 못 들어갈 정도로 야근을 엄청나게 해야겠네요.
네. 위메이드 입장에서는 이 게임이 어떻게 보면 올해 가장 굵직한 프로젝트 중에 하나고, 특별히 다른 그 대작이라고 할 만한 거는 지금 없거든요.
음. 음. 네. 아, 그래요?
이 게임이 굉장히 잘 돼야 되는 상황이고, 작년에 칠천억 정도 매출이 났고 영업이익이 팔십일억인데, 그 전에는, 그 전년도에는 매출이 육천억 정도에 적자가 천억이 났거든요.
잘 돼야 되는데. 네. 네. 음. 음. 아, 적자.
예. 그 천억이 단숨에 <laughs> 회복이 되고, 예, 굉장히 대단한 상황이 이제 펼쳐졌는데, 예, 작년에 잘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어. 음.
박건우 캔이 와서.
작년에 보-, 작년에도 보니까 그래도 적자 폭을 많이 줄이긴 했어요. 한 사백억 원대 적자를 보긴 했습니다만, 어, 만약에 그래도 플랜 B는 존재해야 되니까 이게 잘 안 됐다 그랬을 때 뭐 보완책이나 이런 건 있습니까?
네. 네. 그렇죠. 있습니다. 중국 서비스가 남아있는데, 미르 M, 미르 포가 아직 중국에 서비스 안 됐기 때문에, 예, 예.
예. 아, 예. 미르.
미르가 중국에서 먹힙니다.
아.
예.
그래서 예, 올해 이게 이제 중국 서비스가 되면은 또 이제 뭐 plan B라고도 할 수도 있고 plan A가 될 수도 있죠.
그거를 되면은 음.
오히려.
음. 아, 근데 좀 안타깝네요. 그, 좀 잘 돼야 분위기 좋은데 지금 초반 분위기 어쨌든 안 좋고 한 달 정도 뒤에 이 게임의 성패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면, 그러면 그냥 뭐 지금 당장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작년에 실, 그 적자를 줄인 포인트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작년에는 비용을 많이 줄였습니다.
그냥 단순 비용 절감으로.
네, 비용을 굉장히 많이 줄였고, 이 비용을 줄이는 포인트가 개발 쪽도 많이 줄였고요.
음, 네. 네.
외주 개발을 많이 했었는데 그걸 많이 줄였습니다.
네.
그 외주 개발 중에 블록체인 위믹스가 있거든요.
네.
그쪽을 많이 줄였습니다.
블록체인 게임을 내놨는데 블록체인 게임 개발을 접었다는 게, 줄였다는 게 조금 아이러니한.
아, 블록체인 개발 게임이 아니라 위믹스 플랫폼.
네, 그러니까 플랫폼을.
예, 그쪽에 비용을 많이 줄이고, 네.
어, 그렇군요.
그리고 지급 수수료가 그 나이트크로우가 이제 퍼블리싱 계약으로 이제 지급 수수료가 많이 나갔었는데, 매드 엔진이라고 회사를 이제 인수하면서 이제 그것도 많이 상쇄가 되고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음. 네. 예. 네. 아. 네.
네.
근데 뭐 제가 뭐 전반적으로 뭐 제가 아직 이 게임을 해보지 못해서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겠습니다만, 보니까 이게 그래픽 one tool로 지금 밀어붙이든가 뭔가 아니면은 좀, 좀 천천히라도 유저들이 아까 얘기하신 게임의 차별화 포인트를 좀 느낄 수 있는 좀 부분이 되어야 되는데, 뭐 중간에 뭐 여러 가지 푸시를 하는 이벤트나 뭐 서비스 뭐 개선점도 나오겠죠?
당연히 그렇게 하겠지만, 어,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본질적으로 좀 게임을 만드는 그 눈을, 기획력을 많이 키워야 되지 않겠나.
네. 음. 네. 네. 아, 근데 뭐 워낙 비슷한 류의 이름만 다르고 뭐 그 캐릭터, 뭐 독창성, 뭐 이제는 그거 찾기 되게 힘들잖아요.
<laughs> 네. 힘들죠. 네.
아, 좀 여러모로, 어, 게임이라는 게 참신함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워낙 양산 게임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위메이드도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어려움을 겪는데, 그 차별화 포인트가 블록체인이었다.
네. 블록체인 기술이죠.
하지만 이건, 음, 그거는, 어, 경험을 해봐야 지금 당장, 어,
네, 네. 좀 나중에 나올 거다. 네, 그 얘기고, 이제 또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국내 게임 회사들이 어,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게임을 잘 못 만드는 건 사실입니다.
네. 음.
근데 그 이유는 이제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도 있고, 그리고 창업자나 오너나 대표이사들이 그걸 원하지 않아요, 대부분.
음. 음.
네.
음. 원하지 않는다는 거는 시장도 그걸 받아들이는 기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요?
근데 신작을 이제 지금은 조금 아닌데 과거에 참신한 게임을 이제 출시를 많이 했던 때가 있는데 대부분 잘 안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말자는 얘기가 많거든요.
네. 음. 잘 안 되니까. 음.
이거는 뭐 업계 사람은 다 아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도 대한민국이 지금 뭐 약간 다른 얘기긴 합니다만 지금 반도체도 안 좋고 뭐 대반 <laughs> 제조업 전반적으로 가라앉아 있는데 대한민국 수출 여건이 어, 그 불닭볶음면이라는 해서 삼양의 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어, 또 K 콘텐츠, 뭐 K-팝 문화 덕분에, 근데 이제 게임 부분에 있어서만큼 또 한국에서 만든 콘텐츠지만 세계화 시키기가 이렇게 어렵다는 게 좀 안타까운 부분이긴 한데, 여튼 위메이드가 좀 잘 뭐 좀 분발해서 좀 의미 있는 또 뚜렷한 실적을 좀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이, 지금 이제 너 좀 극초반이니까 너무 실망하지 않고 <laughs> 좀 더 게임을 지켜보면 어떤가.
네, 극초반이니까 내가 예.
그리고 이 이제 그래픽을 최대한 뽑아내는 거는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꼭 게임에서 그래픽이 중요하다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음. 음.
네,
워낙 요즘에 뭐 그래픽 좋은 게임들이 많아서 뭐 거기서 거긴 경우도 뭐 없지 않아 있긴 하고, 어, 물론 이제 그 눈도 많이 높아지긴 했어요.
네, 네.
뭐 특히 중국 오공 뭐 요 게임 <laughs> 어, 덕분에. 어, 예.
<laughs> 오, 넘사벽이죠?
예, 그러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한 달 정도 뒤에 요 위메이드는 한 번 더 달아주시는 걸로 아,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 쉬다가 다시 오겠습니다.
네.